어이, 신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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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후.
봐봐봐. 옳지.
옳지. 가져오고 싶대.
나 어제도 저 나무 저기에다가 내가 숨겨놨거든?
어.
근데 갑자기 저 멀리 나 안 보이는 데까지 가더니 막 그거 들고 오더라고.
어. 진짜?
응, 저거 봐. 아까 전에 내가 방금 버렸잖아. 아, 가져와.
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좋아. 별로 안 지친 것 같은데?
응, 안 지쳤어.
애기 봐. 자다 일어났나 봐. 음, 애기 봐.
어, 맞아.
너 아직 심사 안 받았대, 빨리.
어, 와, 나 심사 안 받았어.
<laughs>
어, 가을이 냄새 맡는다.
응.
<laughs>
음.
가을이 또 애기 놀러 와.
비벼.
아, 귀엽다.
아, 귀여워. 찝찝해한다. 문다.
안 돼. 바보야.
슬퍼졌어.
오, 응. 아, 그래도 가을이 진짜 팡팡해. 아, 귀여워. <laughs> 물렸어요.
저거 봐. 손잡았다.
아주 깍할 수 없네, 애기.
까탈. 좋아? 아따 뜨겁네. 으따 뜨겁. 어때?
아무 맛도 안 나.
먹어봐.
음, 찌까니. <laughs> 앉아봐. 먹어. 두부요.
두 번에.
응, 겉바속촉 됐다. 먹어.
오. <laughs>
응. 이제 그만.
끝. <laughs> 탔어. 야, 레아 차분한데? 어, 차분해.
아이고, 착하네.
인사해, 이제. 했다. 냄새 한번 맡아봐. <laughs> 야, 돌아, 돌아. <laughs> 가을이만 신났는데? 베리도 인사해요, 얘. 엄청 오랜만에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<laughs> 다시 마트로 왔어? 음.
먹어.
천천히 먹으라 해. 뭔가 좀 전보다 얌전해졌는데요?
이렇게? 어.
알겠다. 아, 귀여워라. <laughs> 가을 있는지 모르겠다, 이거 봐. <laughs> 이러면서 봤을 때 이거 막 그냥 담요 덮여져 있는 것 같지?